네, 니까야 태양의 비유경 7각지에 대한 거 내용입니다. 예, 발표하시죠.
네. 상윳따 니까야 중에서 제46주제 깨달음의 구성요소 상윳따 제2장 병품 태양의 비유경입니다. 태양의 비유경 첫 번째, 비구들이여, 태양이 떠오를 때 여명이 앞장서고 여명이 전조가 되듯이 비구에게 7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가 생길 때에는 좋은 친구가 앞장서고 좋은 친구가 전조가 된다. 비구들이여, 비구가 좋은 친구를 가지면 그는 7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을 것이다. 그는 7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많이 공부지을 것이다 라는 것이 기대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좋은 친구를 가진 비구는 어떻게 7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고 어떻게 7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많이 공부짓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떨쳐버림을 의지하고 탐욕의 빛바램을 의지하고 소멸을 의지하고 철저한 버림으로 기우는 마음챙김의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는다. 법을 간택하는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는다. 정진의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는다. 희열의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는다. 고요함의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는다. 삼매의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는다. 평온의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는다. 비구들이여, 좋은 친구를 가진 비구는 이렇게 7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고 이렇게 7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많이 공부짓는다. 태양의 비유경 두 번째. 비구들이여, 태양이 떠오를 때 여명이 앞장서고 여명이 전조가 되듯이 비구에게 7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가 생길 때에는 지혜롭게 마음의 잡도리함의 구족이 앞장서고 지혜롭게 마음의 잡도리함의 구족이 전조가 된다. 비구들이여, 비구가 지혜롭게 마음의 잡도리함을 구족하면 그는 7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을 것이다. 그는 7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많이 공부지을 것이다 라는 것이 기대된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지혜롭게 마음의 잡도리함을 구족한 비구는 어떻게 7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고 어떻게 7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많이 공부짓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떨쳐버림을 의지하고 탐욕의 빛바램을 의지하고 소멸을 의지하고 철저한 버림으로써 기우는 마음챙김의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는다. 법을 간택하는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는다. 정진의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는다. 희열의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는다. 고요함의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는다. 삼매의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는다. 평온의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는다. 비구들이여, 지혜롭게 마음의 잡도리함을 구족한 비구는 이렇게 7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닦고 이렇게 7가지 깨달음의 구성요소를 많이 공부 짓는다. 이상입니다.
네, 잘 정리를 하셨네요. 이것이 그 칠각지인데, 칠각지가 이제 깨달음의 요소인데, 여기에 이제 전제 조건이 있다 이거죠. 전제 조건이 첫 번째가 전제 조건이 좋은 벗이 있어야 된다 이거죠. 깔야미타 해가지고 선지식을 좋은 벗으로 번역하기도 하고 이제 도반으로 번역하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수행에서는 같은 도반이 중요합니다. 마라톤을 뛸 때도 자기보다 한 발짝 앞서가는 사람하고 뛰면은 도움이 되듯이, 여기에서도 그 칠각지에서도 태양이 떠오를 때 이제 전조 조건이 있다 하듯이 그 전제 조건을 좋은 벗에 두고 이제 탐욕을 빛발하고 이제 그렇게 이제 그걸 번뇌를 이제 제거해 가면서 칠각지를 완성하는데, 잠깐요. 이것이 위빠사나의 그 16단계가 있는데 이게 이걸 찾기가 어렵네. <clears throat> 지금 남방 아비담마에서는 요 위빠사나 16단계에 16단계로 그 도가 열반에 들어가는데, 요 첫 번째 단계가 오온과 지혜를 구분해서 오온 관찰이고, 두 번째 단계가 오온이 생멸하면서 그 다음 조건으로 이제 넘어갈 때 12연기나 24조건으로 우리 월요일 공부하는 그 방법으로 이제 관찰하고요. 이제 세 번째 현상의 바른 이해에 대한 지혜나 일어나고 사라지는 현상에 대한 지혜, 요 세 번째, 네 번째 단계에서 그 칠각지 현상이 일어나면서 거기에 대해서 어떤 빛이나 어떤 위빠사나 지혜가 좀 이렇게 성숙되면서 거기에 대한 집착이나 그렇게 이제 방해 요소가 일어날 수가 있어요. 칠각지를 이제 잘못하게 되면은 이제 그 방해 요소가 일어날 때 이제 여기 우리가 이제 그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마음의 17진행에서 요 결정할 때 이제 요니소 마나시카라가 있고 아요니소 마나시카라가 있어요. 요니소 마나시카라는 지혜롭게 이제 결정하면서 오온이나 이제 이 자체를 색성향 미촉법 이런 것을 이제 덩어리로 안 보고 해체해서 이제 무상고 무아로 보면서 이제 선업이 일어나는 거. 이제 선업이 일어나는 것이 이제 칠각지의 시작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속행에 일어날 때 이제 선업도 일어나고 선정도 일어나고 도가까지도 이제 일어나요. 아라한들은 또 작용하는 마음만 일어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칠각지가 이제 평온의 깨달음의 구성 요소가 있을 때는 이제 그때는 요 12번째 단계에 우페카, 쌍카루페카 나냐에서 그 상이 쌍카라가 무심하게 평등지에 그 칠각지에서 우페카 단계죠. 예, 거기에서 이제 무상고 무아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보면서 도가 그 열반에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칠각지가 이것이 수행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좋은 친구를 가진 비구는 이제 깨달음의 칠각지에 이제 전제 조건이 되는데, 이 좋은 친구는 선지식이나 부처님까지를 포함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좋은 말, 그러니까 문사수에서 문의 사해를 이제 이제 들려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수행으로 가는 길까지를 가르쳐 줄 수 있으면은, 그렇게 되면은 이제 떨쳐버림을, 이제 탐욕을 떨쳐버림이고, 탐욕을 완전히 이제 빛바래고, 탐진치, 이제 번뇌를, 소멸을 이제 철저히 하는 그 마음 챙김으로 가서 법의 간택이 이제 온 12연기를 이제 관찰하면서 이것을 이제 향상시켜서 삼매 상태까지 가고, 평온의 상태가 아까 이제 16번째 단계에서 상카루페카, 마지막으로 이제 거기에서 이제 그 무상고 무아를 오온에서 보면서 이제 도가로 들어갑니다. 여기에서도 이제 아까는 이제 좋은 선지식이나 도반으로부터 이제 듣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자기가 이제 그런 것을 이제 듣고 정견을 갖고 지혜롭게 이제 잡돌이해요. 지혜롭게 잡돌이하는 거. 이것이 이제 깨달음으로 가는 일곱 형태가 있습니다. 이것이 디가니까에 나오는데, 이제 여기에 이제 믿음을 따르는 자가 있고 믿음으로 해탈한 자, 이제 믿음을 따르는 자가 아까 이제 좋은 그 선지식이나 도반을 이제 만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법을 따르는 자, 법을 따르는 자가 그 이제 지혜롭게 마음에 잡돌이 하는 것. 그렇게 하면은 믿음을 따르면서 믿음으로 해탈하고, 법을 따르면서 법으로 견해를 얻는 것. 요것이 이제 수다원 사담 아남에 이제 그까지 이제 얻는 겁니다. 믿음으로 그 해탈하여도 수다원 사담 아남까지 가고, 그리고 이제 체험 환자는 체험 환자가 있고 통찰지로 해탈하는 자가 있어요. 체험 환자는 선정으로 팔선정까지 가서 아라한 되는 거. 통찰지는 선정 없이 아라한 되는 거. 양매는 선정으로도 가고 지혜로도 가는 거 다 갖춘 것이 이제 양매 해탈이라요. 그래서 이게 이제 깨달음을 가는 일곱 형태가 있어요. 이게 디가니까야에 나오고 또 청정도론에도 나옵니다. 그래서 양면으로 해탈한 자는 선정으로 해탈한 자, 팔선정까지 가서 해탈한 자, 아니면은 통찰지는 선정에 관계없이 아라한까지 간 자. 요 통찰지로 하고 체험이 이제 선정이라요. 요걸 두 개 다 갖춘 거. 이제 견해를 얻은 자, 믿음으로 해탈한 자. 견해는 이제 그 법을 따르는 거, 아까 그 요니소 마나시카라, 지혜롭게 이제 잡돌이 하는 거. 이제 믿음으로 해탈한 자. 이것은 이제 좋은 벗으로부터, 좋은 선지식으로부터 이제 듣고 믿음을 일으켜서 해탈한 자. 예, 법을 따르는 자. 그건 이제 요니소 마나시카라, 지혜롭게 잡돌이해서 이제 법을 따르면서 거기에서 이제 깨달음 얻으면 이제 견해를 얻은 자가 됩니다. 믿음을 따른 자, 예, 믿음으로 또 해탈한 자. 이것이 있는데, 이제 주석서에 보게 되면은 우리가 여기서 공부를 하면서 니까야, 아비담마, 그 유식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믿음과 법을 따르기만 하면은, 그렇게 따르면서 계를 지키면서 일상에서 오온을 계속 관찰하면은 수다운 도로 인정을 해줍니다. 수다운 도로 인정을 해줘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더 깊어지면은 이제 요 믿음으로 해탈하든가 요 견해를 얻게 되면은 수다운가, 사다음가, 아나음가까지가 이렇게 포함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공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공부를 이렇게 처음엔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이것을 이제 자꾸 이해가 되면은 불교는 법칙이라, 법칙. 그래서 이런 논리에도 7가지 잡도리 하면 여기에서도 마음 챙김의 깨달음 요소가 있고, 그 다음에 법을 간택하는 깨달음 요소가 있잖아요. 이런 거는 법을 간택하는 것이 오온과 12연기나 칠각지 이런 것이 이제 다 포함됩니다. 이것이 공식이라, 공식. 공식처럼 이래 돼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거 뭐 아비담마고 유식이 복잡할 것 같은데, 자기가 이 핵심 그 공식이나 법칙을 이해해버리면은 모든 걸 그렇게 다 해석할 수가 있어요. 정치, 경제나 사회 돌아가는 거나 인간관계나. 그래 되면은 그 해오라 그래요. 해오. 그 해오 수준에서 오온 중에 하나를 관찰하면서 일상생활을 하게 되면은 수다원 도로 인정해 준다니까요. 그것을. 여기에 믿음을 따르는 자, 법을 따르는 자. 거기에서 이제 과를 얻으면은 견해를 얻은 자, 믿음으로 해탈한 자가 이렇게 되어버리고, 그래서 이제 완전히 선정과 지혜로서 완전히 아라한까지 가버리면은 이제 양면으로 해탈한 자가 돼요. 그것이 디가니까에 나와 있고, 청년도론에도 나와 있습니다. 뭐 여기 대해서 질문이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하시고요. 칠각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